안녕하세요. 천하태평 김실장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. 저는 잘 놀고 있습니다. 집에서 잘 놀고 있고요. 새로운 직업을 찾았다고 말씀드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저 역시 코로나의 영향으로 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은 저희 집 발코니 공간이고요. 제가 커피 마시는 공간으로 꾸미고 있습니다. 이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고 집 정리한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떻게 꾸밀까 고민하고 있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햇빛 받으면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음악 들으면은 굉장히 기분 좋은 공간이에요. 햇빛이 참 좋고요. 여기 앞에 산책 다니는 멍멍이들도 볼 수 있는 공간이어서 되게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 공간입니다. 요즘은 캠핑을 쉬고 있지만 다행히 그때 사놓은 캠핑용품들이 좋은 뭔가 아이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짐이 정리되고 처음으로 할 일, 여러분한테 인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녹화한다고 여러분들한테 뭐 질문이나 뭐 이런 거 알려주세요 뭐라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몇 분께서 글을 올려주셨습니다. 신난다는 님께서 어떤 주제라도 좋다 뭐 이런 얘기 올려주셨고, 그리고 진웅님이 저 근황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조만간에 식당 오픈하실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은 카메라 들고 한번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박태현님께서 요즘은 어떤 거에 관심이 많으시냐고 질문 주셨네요. 요즘에 가장 관심 있는 분야 하나죠. 포스트 코로나, 이 사태가 진정될 것인가? 진정된다면 앞으로의 세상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? 뭐 저는 많은 패러다임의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거기에 맞춰서 나의 남은 삶은 어떻게 변해야 하나, 그런 생각, 뭐 많은 궁금증 있습니다. 레몬 뿌려 치킨에 무지 반갑다고 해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K모손님께서 하반기쯤에는 여행 갈 수 있으려나, 코로나 걱정 없는 나라의 여행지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주셨는데, 우리나라는 5월 달에 아마 진정세로 들어가겠지만 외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미 걸리셔가지고 항체가 있으신 분은 모르겠지만, 그리고 뭐 항공이 뭐 있어야죠. 어딜 다니죠. 뭐 비행기가 있어야 어디 다닐 텐데, 뭐 항공 말고는 재미있는 얘기를 해드리자면 제가 막 열심히 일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3월 달에 코타키나발루 비행기표를 예약해 놨었어요. 마눌님하고 다녀오려고. 근데 <laughs> 저희는 뭐 이런 거 코로나 이런 거 뭐 무슨 뭐 이런 거 사실 잘 걱정 안 해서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비행기가 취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휴가 못 간 지도 엄청 오래되고, 사실 여행은 아마 제가 가장 가고 싶어 하지 않을까 싶은데, 사실 뭐 제가 많이 말씀드리지만 저 여행 가서 뭐 별거 안 하잖아요. 그냥 파란 바다 보면서, 예, 그죠? 맥주 한잔 하는 게 낙인데, 그 소소한 낙을 이제는 어렵지 않을까. 꽤나 내년까지는 어렵지 않을까. 아무튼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막 이런 많은, 그리고 사실은 제가 아직 편집해놓고 안 올려드린 영상 되게 많아요. 뭐 어떤 항공사 탄 거 이야기, 뭐 어디에 있는 라운지, 되게 좋은 라운지 되게 많이 발견했거든요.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, 이 와중에. 그죠? 예, 아무 의미 없고요. 그래서 안 올리고 있었어요. 뭐 지금 마지막에 올려드린 터키 라운지 올려드린 지가 한 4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, 지금 시국에는 의미가 없습니다. 의미가 없고요. 마찬가지로 제 컨텐츠도 요즘 시국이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그래도 준비해놓은 컨텐츠가 조금 있습니다. 아직 다 정리가 안 돼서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, 첫 번째로 주제가 뭐냐면은 집에서 재밌게 놀기예요. 집에서 재밌게 놀기. 괜찮죠? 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구입한 제품 샤오미 미박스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강추해요. 그냥 무조건 사세요. 샤오미 미박스를 무조건 사시고, 그리고 어떤 사운드바를 살 것인가. 좋은 사운드로 듣게 되면은 몰입감이나 현장감이 정말 대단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고른 사운드바를 소개해드리고 사운드바 고르는 요령 같은 거 알려드리면서, 사운드바는 좀 천천히 제가 알려드리는 거 보시고 나서 구매도 늦지 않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구글 홈 미니 뭐 이런 것도 사진 않고 그 유튜브 프리미엄 유료 사용자한테 선물로 뿌린 거 있거든요. 그거 리뷰도 준비해 놨습니다. 그리고 이사하면서 느꼈던 이케아의 영향, 이케아의 의미, 과연 이케아는 쓸만한 제품인가, 뭐 이런 거 많은 생각을 하면서 이케아 조립을 많이 했는데요. 그거에 대한 내용도 정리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꼬라지가 좀 별로입니다. 자다 일어났고요. 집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입니다. 제 이사온 아파트가 1층인데 추워요. 엄청 추워요. 4월 23일인데 지금 제가 이사 온 동네가 심지어 춥습니다. 날씨가 11도뿐이 안 돼요. <laughs> 11도뿐이 안 돼서 이 정도는 입고 있어 줘야 됩니다. 뭐 머리 안 감아서 모자 썼고요. 세수 안 해서 선글라스 끼고 녹화하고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, 지금 준비하고 있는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서 좀 더 재밌는 방향으로 채널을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되는지도 좀 고민을 해보고, 이왕 만들어 놓은 채널이고요. 광고 붙는 채널 만드는 거 쉽지 않습니다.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지, 여러분과 어떤 얘기를 나눌 수 있을지 고민을 좀 더 해보고요. 아까 예고해드린 내용은 편집이 끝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